저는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만사 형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형통이라는 이 히브리 단어는 사칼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편안하다, 잘된다, 성공한다, 승리한다, 행복하다, 번성하다. 이 형통이라는 단어 안에요, 이렇게 내포하는 의미가 깊고도 넓고 그리고 다양한 언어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형통이란 무엇일까요? 보통 일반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clears throat> 형통이다 그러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것이나 뜻하고 마음먹은 대로 그 일이 잘 풀려가거나 잘 해결이 되어질 때 이걸 형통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요, 이 형통, 성경이 말하는 이 형통은 조금의 뜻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형통이란 어떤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되어져 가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뜻대로 잘 되어져 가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잘 되어져 가는 것을 성경은 형통이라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이제 모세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세상을 떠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는 후계자로 세우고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아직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려면 저 막강한 군대, 크고 견고한 성읍이 있는 저 일곱 족속을 무너뜨려야만이 저 가나안 땅을 점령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볼 때는 가슴이 답답한 거예요. 미래가 불안한 거예요. 이미 여호수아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탐을 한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상황이나 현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여호수아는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의 평생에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해라.
아멘. 하나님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네 길이 형통해진다. 반드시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네가 지금 두려워하는 그 일곱 족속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너희 속에 있다. 너희들 속에 있다. 그리고 너의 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다. 단 조건이 뭐냐? 내가 너와 함께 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할 때 그것이 가능하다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면은 여호수아의 삶은 범사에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창세기 39장 2절로 3절에 가면요, 하나님이 함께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소개됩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여러분 보디발의 장군집에 지금 종으로 은 20에 팔려갔습니다. 근데 2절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여러분 어려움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대로 보디발 장군의 부인의 누명도 쓰고 감옥살이도 하고 했지만 결국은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형통의 복을 받았잖아요. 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 애굽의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자기 민족도 흉년으로부터 살려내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당시 민족이라서 자기 가족 위주였지만, 그러면 요셉이 이렇게 여러분 함께 하심의 은혜를 받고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와 함께 하심의 은혜는 다른 이가 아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이요, 아무리 큰 어려움을 만나고 큰 문제에 직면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만사 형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부를 때도 뭐라고 부릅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 같이 한번 합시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십니까? 오늘 이 본문을 중심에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어 다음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선택하고 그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제일 먼저 하신 일은요, 선택하신 다음에 그에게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꿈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2절로 3절로 4절에 보면은요, 결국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넓고 넓은 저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이 지금 그 땅을 지배하고 있는 그 땅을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선택한 것은요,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점령해서 하나님의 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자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 지도자의 첫 번째 출발이 뭐예요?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고자 하는 열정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사람이 여러분 자식을 낳을 때도 어느 날 갑자기 자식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식을 잉태해서 그 뱃속에 10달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마치 우리 마음에 꿈을 키우듯이 비전을 키우듯이 꿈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10달을 그 꿈을 키우고 그 꿈을 안고 그리고 그 꿈을 잘 관리하고 10달 후에 태어날 자식을 생각하며 나아갈 때 10개월 후에 여러분 아들이 태어나든지 딸이 태어나든지 때로는 쌍둥이가 태어나든지 태어나는 거예요. 하늘의 비가 지금 어마어마한 소낙비로 쏟아지는데 우리가 항아리를 준비해 놓고 그 비를 그 항아리 속에 담아야 여러분 그 비는 그대로 쌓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항아리의 뚜껑을 닫아놓고 비가 여러분 수시간 동안 쏟아부어줘도 그 뚜껑을 닫아놓으면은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갑니다. 나중에 그 항아리는 비가 1시간이 오든 10시간 오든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항아리는 텅텅 비게 되고 그 쏟아진 물은 다 대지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가슴에 여러분, 이런 마음에 꿈이 있어야 돼요. 비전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있어야 돼요. 지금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무서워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반복적으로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세 번이나 말씀을 하십니까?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꿈을 주셨는데 그 꿈을 여호수아가 자신의 비전을 가지고 만들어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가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꿈이 없는 사람은 내일이 없습니다. 꿈이 없는 사람은 비전이 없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TV에 한 다큐멘터리 짧은 내용을 잠깐 보는데 무슨 내용이 소개되냐면은 저 강원도 골짜기에 노인 두 부부가 살더라고요. 노인 두 부부가 사는데 할아버지 연세가 몇 살인 줄 아세요? 104세. 할머니 연세가 88세.
두 분의 이 나이차가 굉장히 많이 안 돼요. 104세인 할아버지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뭘 하냐면은 농사를 짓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신앙인 관점에서 보면은 왜 굳이 저렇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지만 그분은 그게 건강관리하는 일종의 비법인 거예요. 그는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농사를 지어서 그 가슴속에 어떤 꿈을 품고 있냐면은 자기 아들, 딸들 그리고 손자, 손녀까지 정손자까지, 여러분 나이가 그래 되다 보니까 정손자까지 있어요. 정손자까지 자기가 심고 가꾼 그 여러 가지 새채소와 그 과실들을 보내주고 그들이 먹을 것을 행복하게 생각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사람이 104세까지도 살 수가 있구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러분 104세가 되려면 아직 한참 멀었잖아요. 사람은요, 뭔가 의욕을 가지면은 병이 덜 들어요. 뭔가 꿈을 가지면은요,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로 7절에 가면은 성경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엘리사의 생도 가운데 한 생도가 그만 병이 들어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이 생도생의 부인이 찾아와서 그 엘리사에게 무엇을 말하냐면은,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남편이 이렇게 신학 공부를 한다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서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남편이 죽고 나니까 이제 체주가 저를 괴롭힙니다. 우리 아들들을 자신의 종으로 데려가겠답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했더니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 생도생 부인에게 자녀들과 함께 동네에 있는 모든 빈 그릇을 다 빌려와라. 그리고 집에 문을 닫고 그 빈 그릇에다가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 기름 조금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 기름을 빈 그릇에 가득가득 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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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라. 그리고 그것이 가득 차거든 그것을 팔아서 그 체주에게 모든 재산을 갚고, 빚을 갚고 다 종에서 자유함을 얻으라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열왕기하 4장 5절 6절에 가면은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거기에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찹니다. 아니 세상에 부어도 부어도 또 차고 부어도 부어도 또 차고 부어도 부어도 또 차고, 아멘 좀 해요. 부어도 부어도 또 차고 부어도 부어도 또 차고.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방에 있는 그 크고 작은 많은 빈 그릇이 가득 차고 나니까 성경이 뭐랍니까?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여러분, 이 기름은 성경에 보면은 무엇을 말합니까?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은 기름으로 비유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릇은 무엇으로 비유합니까? 사람이에요. 사람 마음이에요. 아멘. 사람 마음. 보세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꿈을 가지게 되어 있어요. 지금은 가난할지라도 나는 부유해지리라 꿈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내가 지금 몸이 연약할지라도 나는 장수할 꿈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내 환경이 절망적인 상황이랄지라도 성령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은 절대 꿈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도 우리가 잘 아잖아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사도행전에도 그대로 나와 있잖아요. 2장 17절도 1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봐요, 여러분. 어린 자녀들이 막 예언을 합니다. 이 예언이 뭔지 아세요? 아버지, 엄마, 나 나중에 커서 대통령이 될 거야. 아버지, 나 엄마 커서 나중에 나 의사가 될 거야. 아버지, 엄마, 나 커서 나중에 큰 기업가가 될 거야. 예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젊은이들 보세요. 지금 젊은이들이 무슨 비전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막 방콕 생활하고 방글라데시 생활하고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냥 픽픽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왜? 환상이 없고 꿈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요, 믿음의 사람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요셉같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다니엘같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붙들림 받아가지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여러분, 그리고 작정기도하고 믿습니다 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 환상의 꿈을 꾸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할 때도 꿈을 꾸세요. 환상을 그리세요. 나이 드신 분들이 여러분 무슨 꿈이 있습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살아보세요. 벌써 그 마음이 송장이 되어져 버려요. 여러분, 마음이 송장이 되어지면 육신은 당연히 송장이 되는 거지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가는 곳에는 다 공동묘지 같은 분위기밖에 안 만들어져. 여러분, 죽은 사람은 공동묘지에 가는 거예요. 꿈이 없는 나이 든 사람들은요, 마치 공동묘지 같은 생활을 하는 거야. 하지만 성령의 사람은 달라요. 성령의 사람은 달라. 성령의 사람은 다르다니까요. 아멘. 우리도 집회할 때 보면은 성령을 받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막 일어나서 춤을 추고 막 세상에 방귀도 하고, 목사님 저도 선교사로 나갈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나이가 100살이 다 됐는데 무슨 선교사로 나갑니까? 아, 100살이 다 돼가도 나도 선교사로 나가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가면 그 사람이 간증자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저 가나안 땅을 점령할 꿈을 줬어. 그러면 여호수아는 그 주신 꿈을 성령의 붙들림 받아가지고 그 꿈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쁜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성령의 사람은요, 마음에 소원이 생기게 돼 있어요.
교회를 통한 소원이 생기게 되어 있고 주의 종을 통한 소원이 생기게 되어 있고 여러분 각자의 인생에 마음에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소원이 생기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것을 이루어 드리세요. 두 번째는요, 성경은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의 승리자가 되려면 노력을 해야 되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위대한 사람 옆에 서 있다고 내가 저절로 위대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위대한 사람의 생각과 말투와 그들의 삶을 우리가 자꾸 흉내를 내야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배부른 사람 옆에 있다고 내가 저절로 배가 불러집니까? 배부른 사람이 먹던 것처럼 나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참으로 무기력하고 어리석은 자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시면서 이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8절에 보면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사람이요, 믿을 만한 구석이 있어야 담대함도 생기는 거예요. 사람은요, 믿을 구석이 있고 비빌 언덕이 있으면요, 절대 기안 죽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믿음의 대상, 내가 의지할 대상을 어디로 갑니까? 거의 돈으로 갑니다. 여러분, 돈에 자신의 미래를 맡기는 사람은 돈 때문에 불행해집니다. 돈이 아니면 어디로 갑니까? 사람에게 갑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자신을 맡기면 그 사람 때문에 배신당하는 게 인간이에요. 아니면 여러분, 자신이 지금 주변에 주어진 환경에다가 자신을 맡깁니다. 여러분, 환경에다가 자신을 맡겨보세요. 그 환경은요, 틀림없이 바뀌게 돼 있고 변화가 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주어지는 이 환경, 좋은 환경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갖다주는 환경입니까? 그게 맞다면 여러분, 저 구라파의 사람들, 저 우리보다 잘 사는 선진국 사람들은 날마다 기뻐하며 날마다 행복하며 춤을 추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 내면 속에 들어가 보세요. 많으면 많을수록 더 걱정이 많아요. 부부간의 갈등도 많고 부모 자식 간에 원수같이 지내고, 여러분 형제간에도 남남처럼 지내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절대 돈도 사람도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이 환경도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일시적이에요. 일시적이에요. 우리 청년들 가운데, 우리 어른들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돈만 생겨보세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는 빚도 다 갚고 행복하게 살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잘 섬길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럴 수도 있지만 행복은, 믿음은 미래에 갖다 주는 게 아니에요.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잖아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으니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영광이라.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요. 사도행전 16장 6, 7, 7절에 이 예수가 성령으로 임해버렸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성령을 모시고 예수를 모시고 사는 사람은요, 우리의 삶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우리는 휴거돼야 되겠다. 우리는 삶의 목적이 신부단장 되어야 되겠다. 내가 천국 가야 되겠다. 내가 하늘나라 상급 준비해야 되겠다. 절대 지옥 가서는 안 되겠다. 내가 영원토록 그 나라에 가서 왕노릇 되겠다는 이런 말씀의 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꿈이 있는 사람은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강하고 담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네 입에서 말이 떠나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시인하세요. 말씀을 고백하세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세요. 말씀을 붙들고 가세요. 그 말이 여러분을 강한 자로, 그 말이 여러분을 용사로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다윗도 보세요. 전쟁터에 나갔을 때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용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이 골리앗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것은 성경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이 사무엘상 16장에 보면은 이 다윗은 16장 17장 이렇게 보면은요, 다윗은 그 골리앗을 그냥 짐승으로 보았어요. 자신이 양을 치고 짐승을 지킬 때 사자나 이리나 여러 짐승으로 그 자신의 양떼를 빼앗아가려고 덤벼들 때 그는 물맷돌로 물리쳤잖아요. 그러니까 골리앗을 여러분 무엇으로 보았습니까? 이방인으로 보았고 짐승처럼 생각할 수 있던 것은 다윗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의지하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가노라. 사람을 강하게 담대하게 만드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믿기 때문에 담대해지는 거예요. 말씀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여러분 종교적인 핍박이 지금보다 점점 갈수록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말씀으로 훈련을 시켜놓고 신앙의 습관을 잘 만들어 놓지 않으면요, 절대 그 환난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호락호락 쉽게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으로 내가 사는 훈련을 하십시오. 말씀으로 내가 나아가는 훈련을 하십시오. 대부분 사람들은 감각적인 지식을 가지고 주위 환경에 일어나는 것들을 보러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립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냄새 맡고 맛보고 손으로 만지는 것들에 의해서 불안과 공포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느껴지는 것, 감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란 말이에요. 말씀을 선포하란 말이에요. 말씀을 고백하십시오. 아멘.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잘 안 돼도 여러분 말씀을 고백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며 담대히 나가세요. 그래야 강하고 담대해지는 거예요.
불안해하는 사람은요, 내가 불안한 마음을 가지는 순간 그 불안의 영을 벌써 들어오도록 통로를 열어버리는 거야. 내 인생은 파멸의 갈 거라고 생각하면 벌써 내가 영을 그렇게 불러들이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불러들이면 안 돼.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불러들여야 돼. 따라합시다. 나는 장수하고 건강하고 오래 살 것이고, 나는 복을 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믿음의 용사고, 나는 축복의 사람이고, 나 때문에 우리 집안이 살고, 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살고, 나 때문에 우리 목사님의 목회가 신바람 나고. 잘 안 믿어지는 사람은 이제 담대하게 못하는 거야. 그건 벌써 여러분이 여러분 속에 치고 들어가는 영이 그렇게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쫓아내세요. 칠흑 같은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밝은 태양이 떠오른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왜? 성경이 32,560가지의 축복의 약속이 있잖아요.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7절 봅시다. 시작. 오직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여기 보세요. 세 번째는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변덕 부리고 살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 흔히 어떤 일에 있어서 이랬다 저랬다 하면요, 그 사람 참 마음 맞추기 어렵습니다. 사람이 조석변으로 변하는 사람 있잖아요. 서면 삼키고 서면 뱉고 달면 삼키고 시도 때도 없이 변하는 사람 하나님 못 씁니다. 얼마나 감정이 여러분 하루에도 수천 번씩 바뀌는 사람이 있죠. 책임감도 없고 의지력도 없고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면 그냥 기가 푹 죽어가지고 이제 모든 게 끝난 것처럼 한숨을 쉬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 하나님 못 써요. 여러분, 소나무 중에 귀족 스타일이라고 불리는 홍송이라는 소나무가 있어요. 홍송. 이 홍송이라는 소나무는요, 토질이 좋은 자리에 심어놓으면 소나무 높이가 아주 잘 자라서 6층 높이까지 자랍니다. 6층. 아파트 6층이 얼마나 높은 층입니까? 그리고 이 나무는요, 기둥이 투실투실하고 좋아가지고 건축 자재로도 새기고, 또 이 나무는 누가 봐도 아주 우람한 그런 참 보기 좋은 나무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 좋다 해서 귀족이라고 불러요. 그걸 홍송이라고 불러요. 홍송. 그런데 이 나무를요, 분재를 하기 위해서 한 1년쯤 이 화분에 심었다가 또 옮겨서 또 1년쯤 또 심겼다가 옮겨서 또 1년쯤 심겼다가 옮겨서 이렇게 하면요, 그 나무는 50cm도 안 자랍니다. 6m를, 아파트 6층까지 자라야 될 나무가 50cm도 안 자라요.
우리 성도들이요, 여러분 가운데 제가 볼 때 아무개 성도 아무개 성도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좋은 재능, 달란트, 믿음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좋은데 너무 의지가 약한 사람들이 있어. 너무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 있어. 너무 훈련이 안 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6층 높이까지 자라야 될 나무가 50cm도 안 자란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며 그런 사람을 복주고 그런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변덕스러운 사람이 되면 안 돼. 믿음이라는 것은 신앙의 정도라는 게 있는 거예요. 정도. 내가 걸어가야 될 삶의 정도가 있잖아요. 방향이 있잖아요. 여러분 다니엘서 3장에 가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절하도록 만들잖아요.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여기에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7배나 되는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게 되지요. 근데 이 왕이요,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사랑하기 때문에 뭐라고 합니까? 지금이라도 악기 소리가 나거든 금신상에 절을 해라. 그러면 누가 너를 건져내겠느냐? 내가 너를 건져낼 수밖에 없지 않느냐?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건져내겠느냐? 이렇게 한편으로는 걱정스러운 마음, 한편으로는 비꼬는 마음으로 그렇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말을 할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에 보면 그렇게 하지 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하겠습니다. 이 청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요, 굉장한 도전을 줍니다. 굉장한 도전을 줘요. 우리는 너무 타협점을 찾으려고 해요. 여러분 사단은요, 하나를 타협하게 되면은 그것으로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둘, 셋, 넷, 점점 점점 그렇게 갑니다. 제가 천국에 부끄러운 구원받아서 그 자기 집 없는 어떤 분을 소개했잖아요. 그가 그랬어요. 처음에는 교회 안 가니까, 다니다가 교회 안 가니까 죽을 것들이에요. 근데 교회 가고 싶어도 먹고 살기 위해서 주일날 식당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운명이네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면 전혀 신앙의 양심이 가책도 없더라고요. 십일조 안 해도 가책도 없고 주일 안 지켜도 가책도 없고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 보면은 자기가 더 거부 반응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돼요? 점점 점점 그 신앙의 마음이 병들어 버리고 굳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차단을 해야 돼요. 잘라내야 돼요. 아멘. 사람은요, 믿음의 정도, 신앙의 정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는 이것만은 내가 목숨 걸고 지키리라는 이런 하나님 앞에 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요, 천국과 지옥 전하는 게 사명입니다. 이 시대의 가장 본질적인 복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옥을 안 믿어요. 그들에게 지옥을 알려줘야 돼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천국을 안 믿어요. 종교영을 받아서 종교인이 되고 있잖아요.
우리 신부단장 시켜야 돼요. 휴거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은 큰 환난의 시대도 우리에게 들어닥치게 하지만 기도하고 말씀으로 준비되고 신앙의 훈련이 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길을 붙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만사 형통합니다. 하나님 주신 꿈을 가지세요. 이건 성령이 함께하면 꿈이 생깁니다. 강하고 담대하세요. 강하고 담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충만하면 말씀이 그를 강하고 담대하게 만듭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마세요. 변덕스러운 삶을 살지 말고, 변덕스러운 감정 가지지 말고, 변덕스러운 신앙생활 하지 말고, 우리가 믿음의 정도의 길을 가자 이 말이요. 우리 성도들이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만사가 형통합니다. 이 형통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이 나라 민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